안녕하세요. 박형아는 뜨개쟁이입니다. 지금부터 두코 고무뜨기를 익히겠습니다. 먼저 겉뜨기를 두 코 떠주세요. 그리고 실을 앞으로 돌리시고 안뜨기를 두 코 뜨세요. 다시 실을 뒤로 돌리시고 겉뜨기를 두 코 뜨십니다. 다시 실을 앞으로 돌려서 안뜨기를 두 코 뜨세요. 이런 식으로 겉뜨기 두 코, 안뜨기 두 코를 반복하세요. 첫 단에서 겉뜨기 두 코, 안뜨기 두 코를 반복하여 모양을 잡았습니다. 그 다음 단부터는 무늬를 보시고 무늬대로 뜨셔야 되는데요. 이런 식으로 V자 모양이 나오는 것이 겉뜨기를 뜨실 차례예요. 겉뜨기를 두 코 떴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올록볼록한 모양이 나오는 무늬는 안뜨기를 뜨실 차례입니다. 실을 앞으로 돌리세요. 그리고 안뜨기 두 코를 떠주세요. 그리고 다시 겉뜨기 무늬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실을 뒤로 돌리시고 겉뜨기를 두 코 떠주세요. 다시 실을 앞으로 돌리시고 안뜨기 무늬를 뜨십니다. 이런 식으로 첫 단에서 겉뜨기 두 코, 안뜨기 두 코씩 반복하여 무늬를 잡으신 다음에는 이 편물의 모양을 보고 겉뜨기를 뜰 차례는 겉뜨기를 두 코 뜨시고 안뜨기를 뜰 차례는 안뜨기를 두 코씩 뜨시는 거를 반복하시는 게 두 코 고무뜨기입니다.